삼각방정식과 삼각부등식 요거 두 개 한번 볼게요. 자, 이제 요거 어떻게 좀 찾아볼 거냐면 이런 거 한번 찾아볼 거야. 우리가 중학교 삼 학년 수준에서는 자, 이렇게 되어 있으면 x를 뭐라고 얘기하지? 우리 요거 x를 몇 도? 육십 도라고 얘기하잖아. 근데 이제 우리가 일반각을 배웠으니까 육십 도만 있진 않을 거라고. 더 있을 거라고, 그치? 더 큰 각도 있을 거고 더 작은 각도 있을 거고 그걸 찾아볼 건데 아까 살짝 하긴 했었어요. 얘를 어떻게 하냐면 보세요. 여기 이제 이렇게 막 사인이 갈 거 아니니, 그쵸? 어, 그러면 육십 도에서 육십 도에서 요게 이분의 삼인 게, 아, 이분의 루트 삼인 게 나왔단 말이야, 그치? 그러면 너희들이 선을 쭉 한번 그어봐. 이분의 루트 삼. 그러면 걸리는 게 있지. 지금 이 초록색 선에 딱 그 걸리는 점들이 몇 개 있어, 현재? 네 개 보여, 지금 점들? 어, 요 네 개를 찾아보자는 소리야. 그게 이제 바로 여기서 하, 하고 있는 삼각함수가 포함된 방정식과 부등식, 요거를 이제 찾아보자는 건데, 자, 보세요. 얘가 그러면 여기가 어딘지, 여기, 여기가 어딘지를 좀 찾아야 될 거 아니니? 자, 그게 이제 좀 궁금할 텐데, 보세요. 일단 요거는 찾기 쉬워. 왜 찾기 쉽냐면, 얘가 한번 꿀렁꿀렁 가고 다시 올라갔을 때 모양이 똑같잖아, 여기가 지금. 그치? 그러면 얘랑 얘는 몇 도가 차이 나냐면 이 파이가 차이가 나. 이렇게 한 주기만큼. 그러면 이 파이가 삼백육십 도니까 요거 얼마일까요? 사백이십 도 이렇게 찾을 수가 있다고. 이렇게. 그럼 이제 요건데, 요거는 가운데 선 하나 그어볼래? 이렇게 선. 그럼 요거 가운데 몇 도일 것 같아, 얘들아? 가운데. 얘 가운데 몇 도일까? 얘가 삼백육십이죠. 여기까지 백팔십이지. 요 가운데 그은 몇 도일까? 구십 도거든요. 구십 도. 근데 너희들 이제 보기에 이 가운데 기준으로 왼쪽 오른쪽이 어떻게 보여? 모양이? 똑같이 보이지 않니? 그치? 그러면 이 가운데 구십 도 기준으로 얼마만큼 왼쪽으로 가야지 육십 도가 될까? 삼십 도만큼 가야지 육십이 되겠지. 그러면 이제 오른쪽으로 삼십만큼 오면 얼마일까? 그게? 백이십이 된다는 소리야. 백이십. 그럼 여기다가 백이십을 쓸 수 있다는 소리지. 그리고 나서 이거 찾을 때는 어떻게 하자고? 모양이 똑같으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얼마 또 차이 날까? 이 파이만큼 차이 난다는 소리야. 그럼 이 파이만큼 차이 나면 얘는 몇 도일까요? 삼백육십을 더하니까 사백팔십 도 이렇게 한다는 소리. 어. 살짝 감이 올랑말랑 하나? 하나만, 한 두 개만 더 해보자. 자, 이번엔 뭐 해볼 거냐면 코사인 갖고 한번 해볼게요. 코사인 이분의 일. 요거. 자, 얘도, 아, 얘는 숫자 좀 바꿀게. 이렇게. 자, 그럼 요거 우리가 x 몇 도라고 대답하지? 얘는 그러면 삼십 도라고 대답을 하겠지, 그치? 어, 그러면 한번 그어봐. 두 개 정도 한번 해볼게. 요렇게, 요렇게 한 두 개 정도 해볼게요. 그러면 삼십 도일 때 이분의 루트 삼이 있겠지, 여기, 그치? 하고 나서 여기서부터 일자로 선 쫙 그어, 이렇게 쫙. 이렇게만 해볼게. 여기는 없, 아니, 그 여기도 하나, 하나 하자. 이렇게 네 개. 하면 점 몇 개 걸리니? 하나, 둘, 셋, 네 개 걸리는 거 보여, 이렇게? 어, 그럼 보세요. 여기서 요거 먼저 찾아볼게. 요거 찾으려면 모양이 똑같잖아. 이렇게 내려오는 모양, 내려오는 모양. 그래서 여기다가는 이 파이를 더하실 거야. 그럼 여기는 삼백구십 도 이렇게 찾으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보세요. 여기. 얘는요, 어, 두 가지 방법으로 찾을 건데 봐. 이게 삼백육십이지, 여기까지가. 요건 이해돼? 삼백육십. 그 다음에 요 반은 얼마지? 이렇게는 백팔십이지. 그러면 백팔십이니까 한번 잘 보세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몇 도만큼 떨어져 있어 지금? 백오십만큼. 근데 요렇게까지도 또 모양이 똑같지 않을까? 요것만 딱 띄어서 보면. 그러면 백오십만큼 더하면 얼마일까요? 삼백삼십. 이렇게 찾을 수 있다는 소리. 어. 또는, 또는 이렇게 해도 돼. 삼백구십을 찾았지. 이 가운데 아까 선생님 삼백육십이라 했잖아. 그럼 이 가운데 기준으로 또 왼쪽 오른쪽 대칭인 거 아니야. 그래서 요만큼 삼십 차이 나고 요만큼 삼십 차이 나니까 뭐 삼백삼십이오 이렇게 해도 상관이 없고. 됐어? 자, 그리고 마지막 하나야. 요거 찾을 때는 저기다 삼백육십 더하면 되겠죠? 그러면 얘는 육백, 육백구십 도 이렇게 찾으면 된다는 소리야. 어, 이런 식으로 하나씩 다 찾으시면 되고, 탄젠트도 한번 해볼까? 탄젠트는 뭐 한번 해볼까? 이거 한번 해볼까? 탄젠트 x는 요거? 이거 몇 도? 일단 일단 삼십 도. 어, 근데 한번 그려볼게. 얘도 얘도 요런 거, 요런 거, 얘는 세 개까지만 찾아볼게요. 요 가운데가 이제 구십 도입니다. 구십 도고 백팔십 도, 아니 이백칠십이구나. 이백칠십 도. 자, 삼십 도에서 이렇게 있겠죠. 여기 삼십 도에서. 저 삼십 도에서 어, 루트 삼분의 일. 얘는 찾는 거 더 쉬워. 자, 요거 찾, 찾고 싶으면 다음 주기 찾으면 되는 거잖아. 탄젠트는 주기가 얼마? 백팔십. 어, 파이도니까 얘는 여기서 백팔십만큼 가면 이게 몇 도일까요? 이백십. 백팔십만큼 더 가면 얼마일까요? 삼백구십. 이렇게 찾으면 된다는 소리야. 됐어. 어, 그렇게 찾는 게 바로 삼각방정식입니다. 그리고 옆에 보면, 아, 밑에 보면 삼각함수가 포함된 부등식이라 되어 있잖아. 부등식. 그리고 이 부등식은 뭐냐면 이거 찾으면 된다는 소리야. 보세요. 얘를 선생님이 이렇게 한번 해볼게. 부등호를. 그러면 색깔 바꿔서 해볼 테니까 잘 봐요. 보라색으로 할게요. 자, 루트 삼분의 일보다 큰 구간이 어디야? 여기지, 여기. 요만큼. 그 다음 얘도 요만큼이고 얘도 요만큼이지, 그치? 그러면 요 범위 찾는 건데 보세요. 삼십 도보다는 커야지, 그치? 삼십 도보다는. 이 x가 삼십보다는 커야 돼, 이번엔. 근데 여기 가선 다시 밑으로 날아가잖아. 그래서 얘는 뭐 구십 도보다 작다? 이런 식으로 범위를 잡아줄 거고, 얘도 봐. 얘도 이백십 도보다는 커야지, 그치? 근데 얘가 영원히 클 수는 없고, 이게 몇 도? 이백칠십 도잖아? 그럼 이백칠십 도보다는 작아야 되고, 이렇게. 어. 방정식하고 똑같이 하는데 마지막에 범위만 써줄 거야. 근데 이제 요거는 너네가 지금 아직 잘 와닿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 얘네를 갖다가 방정식 찾는 것도 살짝 조금 헷갈리니까 그럴 거거든. 그러면 그거 이제 한번 찾아보면 부등식도 금방 찾을 수 있어요. 자, 얘도 숫자로 갖고 계속 연습 한번 해볼게. 넘겨보세요. 넘겨서 백팔십팔 번 한, 팔 쪽 한번 보자. 백팔십팔 쪽. 음.
자, 이 백팔십팔 쪽에 일 단 방정식부터 먼저 좀 찾아볼 건데, 그 필수예제 십육 번에 있는 거 세 개 있죠, 세 개. 음, 요거 이제 같이 한번 해볼 거야. 근데 거기 이제 요거 찾을 때 좀 조심할 건 뭐냐면 범위를 이제 조심해야 되는데, 거기 단이라고 되어 있는 범위 있죠. 그거에다 좀 밑줄 쳐볼까? 단 x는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이 파이보다 작거나 같다. 거기다 이제 밑줄을 좀 쳐보세요. 음. 이 범위가 어디냐에 따라서 답이 많이 바뀔 수 있어요. 하니까 이 범위는 꼭 잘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럼 첫 번째는 요거죠. sin x가 이분의 일인 거 찾아달라는 소리야. 근데 범위가 어디부터 어디까지래? 어디부터 어디까지? 영부터 이 파이까지래. 그러면 그림 그릴 때 뭐만 그리면 될까? 요거 하나만 그리면 돼, 이렇게. 어, 뒤에 거 그릴 필요가 없다는 소리야. 자, 우리가 알고 있는 사인 이분의 일인 거, 어, 몇 도 있을까요? 삼십 도 있겠죠. 삼십 도, 그쵸? 그러면 삼십 도 하나 딱 이렇게 해보세요. 삼십 도일 때 이분의 일. 이렇게 하나 해보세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부터 이제 긋는 거야, 선 쫙. 그었을 때 이번에 몇 개 걸려, 지금? 걸리는 점이? 하나밖에 안 걸리죠, 뒤에. 그치? 요 하나만 찾으면 돼. 자, 보세요. 이 가운데 아까 몇 도로 했죠? 삼백육십, 백팔십, 요거 반이니까 구십. 인데 요만큼 차이는 얼마큼 차이? 육십의 차이가 나죠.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차이가 얼마나 날까요? 또? 또 육십이 차이가 나겠지. 그러면 얘는 백오십 도라 쓰면 되는데, 거기는 지금 다 호도법으로 되어 있으니까 답을 쓸 때는 육분의 파이랑 육분의 오 파이 이렇게 이제 호도법으로 바꿔 써줘야겠죠. 자, 이렇게 찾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코사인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 거, 어, 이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범위가 이제 영부터 이 파이까지를 하니까 한 구덩이 그릴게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살짝 고민되는 게 이걸 거야. 플러스 이분의 일은 어, 얼마인지 알거든? 플러스 이분의 일 육십인 건 알, 알아. 근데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어딘지가 살짝 고민이 될 텐데요. 보세요. 요거 이렇게 하는 겁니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어디 있을까? 한 요 정도 있지 않을까? 요 정도? 그치? 여기 밑에 있을 거 아니니? 근데 봐봐. 육십이야. 요 가운데가 몇 도지? 삼백육십이고 이 절반이 백팔십이니까 여기는 구십 도거든? 구십 도, 그치? 근데 이 구십 도 기준으로 요 모양하고 요 모양 한번 봐봐. 둘이 모양이 어때? 대칭이지 않을까? 이렇게 내려오는 거, 이렇게 내려오는 거니까. 그죠? 그럼 얼마큼 떨어져 있죠, 둘이? 삼십만큼 떨어져 있죠. 그럼 여기서도 얼마큼 떨어져야 될까요? 얘도? 삼십만큼 떨어지면 얘는 백이십. 이렇게 찾는 거라고. 그럼 얘도 한번 해보자. 얘도. 저것도. 저거 노란색으로 바꿔서 해볼게요. 자, 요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 거 찾아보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 거 어디 있을까? 여기 있겠지. 여기. 잘 봐. 백오십이야, 여기. 백오십. 여기 몇 도야? 삼백육십의 반이니까 백팔십이겠지. 근데 요 모양하고 요 모양이 어때, 서로? 같은 거잖아, 그치? 그럼 여기가 삼십 도만큼 차이 나니까 여기도 삼십 도만큼 차이 나면 이백십 도 이렇게 찾는 거라고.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가 나오면 일단 플러스를 먼저 찾아. 하고 나서 그거를 대칭대칭으로 계속 넘어오는 거야. 자, 하나 더 해보자. 옆에 탄젠트 x가 루트 삼인 거 어, 한번 해보자. 탄젠트 루트 x가 루트 삼. 그럼 너희들이 이제 금방 생각하는 게 이게 몇 도죠, 이거는?
육십 도인 거 생각할 수 있죠, 그쵸? 근데 얘도 범위가 어디부터 어딘지를 잘 봐야 돼. 범위가 영부터 이 파이까지거든. 그러면 요거 하나 나올 거고, 요렇게 나올 거고, 요거 하나 나올 거야, 이렇게. 어, 이게 나오면 끝이라고. 그럼 여기는 구십 도고, 요만큼은 이제 이백칠십 도고, 이런 상황이라고. 그러면 육십 도이면, 육십 도면 이렇게 걸리는 거 아니야? 그치? 육십 도에 루트 삼이면? 그쵸? 그러면 여기 육십 도야. 자, 얘들아, 요거 찾고 싶어, 나. 요거. 요거 찾고 싶은데 얘는 주기가 한 번 딱 간 거죠. 탄젠트는 주기 얼마라 했죠? 백팔십이라 했으니까 그만큼만 더해주면 여기는 이백사십 도인데 얘도 이제 호도법으로 써야 되는 거니까 뭐 이분의 어, 몇이지? 백팔십이니까 육십이니까 사분의 오 파이인가? 사분의, 사분의 아니지. 삼분의 사 파이구나. 삼분의 사 파이. 어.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을까요? 그래, 그렇게만 찾아주면 돼. 그 다음에 뭐 이럴 수도 있어. 이, 이 코사인 x가 루트 삼이라 되어 있어. 그럼 이거 어떻게 하면 되냐면 그냥 나눠 이렇게. 어, 나눠주면 코사인 x가 이분의 루트 삼인 거잖아. 어, 그렇게 이제 사, 찾아주면 된다는 소리야. 그런 거 이제 한번 세 개만 너희들이 해볼게. 아래쪽에 보시면 이백사십오 번에 총 세 개가 있습니다. 사인 하나, 코사인 하나, 탄젠트 하나. 이렇게 세 개 있으니까 요 세 개 지금 한번 좀 찾아볼게요. 음. 범위 잘 보시고 어디부터 어디, 어디까지인지 범위 한번 잘 보시고 그리고 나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세 개. 그래프 그려가면서 해보세요. 그래, 귀찮아도 그래프 그려야 돼 이거. 안 그리면 잘 안 보일 거야 아마. 자, 맨 왼쪽부터 봅시다. 어, 요거는 내가 형태는 다 깔끔하게 바꿔놓은 거야. 유리화까지 해가지고. 자, 첫 번째 거는 마이너스가 붙어있네. 그럼 마이너스 붙어있을 때는 마이너스 붙기 전에가 몇 도인지 보면 된다 했어요. 마이너스 붙기 전에 저게 몇 도일까요? 이분의 루트 삼이면? 육십 도죠, 그쵸? 어, 육십 도. 그러면 사인이 육십 도인 거를 먼저 좀 찾아보세요. 어, 육십 도인 게, 아니, 뭐래냐. 사인이 이분의 루트 삼인 걸 찾아보세요. 자, 그럼 여기 있겠죠, 이렇게. 어, 천천히 가. 하고 나서 요 가운데가 구십이라 했어. 그럼 요 거리 똑같지, 이렇게. 거리 같으니까 여기 몇 도일까? 백이십. 이렇게 하시고, 얘가 또 가운데가 백팔십이란 말이지. 그러면 요만큼 육십 떨어져 있지. 그럼 이만큼도 육십 떨어져야 돼. 그럼 이쪽은 이백사십. 이렇게 하면 되고, 하나 이백사십 찾았어. 그리고 요쪽이 이제 이백칠십이야. 이백칠십인데 삼십만큼 떨어져 있으니까 여기는 삼백 도. 이렇게 이제 가는 거라고. 그럼 너희들이 찾아야 될 거는 얘랑 얘가 이제 호도법으로 얼마인지만 찾으면 되겠죠. 그럼 요거는 삼분의 사 파이고 얘는요? 요거는 삼분의 오 파이 이렇게 이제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답은 삼분의 사 파이랑 삼분의 오 파이 이렇게 하시면 되고, 자, 두 번째 거 볼까요? 두 번째 거는 그나마 마이너스가 없으니까 좀 하기 편했을 것 같은데 이렇게 되어 있고 이분의 루트인 게 몇 도죠?
사십오 도. 어, 사십오 도니까 여기 사십오 도 쓰시고 여기가 이분의 루트 이. 근데 이제 선을 쭉 그어봤을 때 하나 더 걸리죠. 요거. 어, 요거 찾으면 돼. 자, 근데 요 가운데가 백팔십이라 했습니다. 얼마큼 떨어져 있어요? 백팔십으로부터? 백삼십오만큼 떨어져 있지. 그만큼을 더해주면 돼. 그럼 얘가 삼백십오 도 이렇게 하시면 되고, 요쪽이 사분의 파이고 요쪽은 이제 사분의 칠 파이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탄젠트 x가 삼분의 루트 삼인 거. 어, 얘는 자리가 없어서 조금만, 조금만 당길게 일로. 자, 탄젠트를 그려봅시다. 영부터 이 파이까지라 했으니까 하나, 둘, 셋 그려주면 되고, 여기가 이제 삼분의 루트 삼이겠죠, 그렇죠? 자, 삼분의 루트 삼은 몇 도죠? 우리 알고 있는 게 삼십 도라고 알고 있죠. 어, 탄젠트. 그러면 여기 삼십 도. 근데 한 주기가 백팔십 도니까 여기는 이백십 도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럼 요게 이제 육분의 파이니까 요거는 육분의 칠 파이 이렇게 찾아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육분의 파이랑 육분의 칠 파이 이렇게 쓰시면 돼요. 거기 이제 그리고 중간에 뭐 다른 풀이라 해가지고 막 이렇게 원 돌려가지고 하는, 하고 있는데 그거는 몰라도 돼요. 어, 걔는 몰라도 되고, 어, 이렇게 그래프로 찾는 것만 잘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됐을까요? 이렇게 찾는 거를 가지고 이제 계속 조금 더 어려운 문제, 좀 더 꽈, 꽈놓은 문제, 그 다음에 차수가 높아지는 거, 이런 것들을 이제 해볼 겁니다. 알겠죠? 이제 십칠 번 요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게 왜 이제 살짝 헷갈리냐면 얘는 치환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헷갈려요. 아까 전에 십육 번에서 나왔던 문제랑 확인체크 이백사십오 번에 있었던 문제들은 죄다, <clears throat> 죄다 sin x, 코사인 x, 탄젠트 x 형태가 간단하다고. 우리 아까 처음에 그 막 그 뭐냐 이 차식 갖고 뭐 할 때 그런 거 할 때도 처음에는 그냥 다 x 있는 것만 하고서 그 다음에 이제 각 변환하는 거 했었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도 마찬가지야. 그 가운데에 x가 아니라 다른 게 들어갔을 때 얘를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수 예제 십칠 번부터 볼게요. 요거는 여러분들이 조금 잘 따라와야 돼. 살짝 헷갈리니까. 자, 거기 보시면 이런 게 있죠. 범위는 여기부터 여기까지야. 이렇게. 어, 범위 잘 보시고. 자, 근데 이 방정식이 좀 안 이뻐. 얘가 모양이 가운데가 이렇게 되어 있거든 지금. 왜 갑자기 노란색으로 바뀔까? 이렇게 되어 있어. 그럼 얘는 이제 나눠서 이렇게 이분의 루트 삼이라 하겠지. 근데 이 가운데를 어떻게 처리를 해줄 것인가가 좀 약간 고민이 될 거라고. 그래서 지금부터 요거 처리하는 방법을 좀 배워볼 텐데, 자, 얘를 t라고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t. 어, 이엑스 플러스 삼분의 파이를 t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식이 이렇게 바뀔 것 같은데, 코사인 t는 이분의 루트 삼. 그럼 여러분들이 찾기가 조금 편하죠, 그래도. 이 상태면, 그쵸? 어, 근데, 근데 범위를 한번 봐봐. 우리 범위 요거 수상 때 했나? 수학 때 했나? 아무튼 뭐 한, 한번 했었던 것 같은데 얘가 지금 x에 대한 범위죠. 근데 요거는 지금 뭐에 대한 식이냐면 t에 대한 식이거든요. 그럼 얘네 둘이 지금 문자가 안 맞잖아, 얘들아. 그럼 얘를 바꿔줘야 돼. 자, 그러면 바꿔주는 작업을 한번 해볼 텐데 차근차근 할 테니까 한번 잘 따라와봐. 자, x를 t로 바꿔야 되는데 t가 생긴 거 보세요. x에다 몇 배를 하고? 두 배를 하고 거기다 삼분의 파이를 더해주는 거지. 자, 여기다 두 배를 한번 해보세요. 두 배를 하면 어떻게 되죠? 영부터 이 파이까지 이렇게 되는 거 맞을까요? 영부터 이 파이. 그 다음에 여기다가 삼분의 파이를 더 얹혀봐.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될까? 삼분의 파이부터 얘는 이게 삼분의 육 파이니까 삼분의 칠 파이라고 되겠죠. 이렇게 삼분의 칠 파이. 요거 이해됐을까요? 어, 이렇게 범위 바꾸는 거. 해서 지금 요 t의 범위는 삼분의 파이부터 삼분의 칠 파이까지인 거야. 이렇게 바꿔놨어. 자, 그러면 이 범위에서 요걸 찾아야 돼. 근데 이제 너희들이 저걸 그러면 삼분의 파이부터 다 하나씩 좀 계산을 해줘야 되나요? 라는 그런 조금 어려움이 있을 거야. 그래서 일단 그려봐. 뭘 그려볼 거냐면 코사인 그래프를 좀 그려볼 텐데, 자, 이 코사인 그래프가 원래 범위가 영부터 파이까지죠. 원래 범위가. 그쵸? 어, 원래 범위가. 자, 그러면 이게 원래 범위고 요 범위는 삼분의 파이부터 삼분의 칠 파이인데 삼분의 파이가 몇 도야? 육십 도고 얘는 지금 몇 도지? 요거는? 몇 도지? 사백이십 도지, 그치? 사백이십 도. 그러면 사백이십 도면 어쨌든 한 구덩이를 가고 조금 더 가야 된다 소리네, 이렇게. 그쵸? 그러면 일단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하고 나서 그어볼게. 이렇게 그어볼 거야. 자, 일단 이분의 루트 삼인 거 우리 몇 도로 알고 있죠? 코사인에서 삼십 도로 알고 있죠. 그러면 삼십 도 표시해보세요. 자, 그리고 확인을 하나 거쳐볼 건데 얘가 범위가 육십 도부터잖아. 그럼 이거 들어가 안 들어가 여기는? 이거는 들어가는 범위야 안 들어가는 범위야? 안 들어가는 범위지. 그러면 일단은 이걸 갖고서 얘네들 좀 찾아야 된다는 소리거든. 자, 한번 해봅시다. 요거는 어떻게 찾았었냐면 이 가운데가 백팔십이었어. 그러면 거리가 백오십이잖아. 그럼 요 거리가 또 백오십이니까 여기는 삼백삼십이라 하겠지. 그치? 어, 근데 이 삼백삼십은 범위에 들어갑니다. 왜냐면 사백이십까지니까. 자, 그리고 나서 자, 이거 잘 봐. 하나가 아까 범위 잘렸지, 그치? 여기 육십 도 때문에 하나 잘렸잖아. 그럼 요건 기억해. 무조건, 무조건 그러면 뒤에 있는 하나는 더 나오게 되어 있어. 근데 의심이 되면 확인을 해보자고. 자, 이거 이제 몇 도인지 볼게. 요 가운데가 삼백육십이야, 얘들아. 삼백육십. 그러면 거리가 얼마야? 여기까지가?
삼십만큼 나지. 그럼 요, 요만큼은 또 거리가 얼마일까? 또 삼십이 날 거거든. 이, 그럼 요게 얼마일까? 삼백구십 들어가는 거 보여? 사백이십 안에. 그쵸? 그러면 되는 게 몇 개? 두 개 있다는 거야. 삼백삼십하고 삼백육십, 아니 삼백구십하고 이렇게 두 개. 그러면 얘가 지금 뭐냐면 육분의, 육분의 십일 파이고요. 요게 지금 뭐냐면 육분의 십삼 파이라는 소리야. 이해됐을까? 어, 육분의 십일 파이, 육분의 십삼 파이. 근데 답 한번 봐봐. 답이 이거니? 답 이거야 아니야? 답 한번 봐봐. 아니지. 답이 왜 이게 아니냐면 지금 내가 구한 거는 t야. 내가 구한 거는 다시 원상복구 시켜줄 거야. 자, 잘 봐. 지금 t가 육분의 십일 파이인 거고 t가, t가 육분의 십삼 파이인 거야. 근데 우리 처음에 t 뭐라 하자 했지? 이엑스에다가 삼분의 파이 더한 거라 했지. 이엑스에다 삼분의 파이 더하라는 거겠지. 그치? 그러면 계산 한번 해보자. 요거 삼분의 파이 넘겨보세요. 이쪽으로. 빼면 얼마일까요? 이게 육분의 이 파이니까 빼면 육분의 구 파이 이렇게 바뀌겠지. 그쵸? 어, 그 다음에 요거 이엑스인데 x로 만들려면 반을 나눠줘야겠지. 반 나눠주면 여기 얼마로 바뀔까? 십이로 바뀌겠지. 그럼 얘가 사분의 삼 파이인데 그 사분의 삼 파이가 답에 있는지 보세요. 답에 있죠. 사분의 삼 파이가. 어, 요렇게 이제 바꾸는 거고, 그 다음에 얘도 바꿔주면 이제 십이분의 십일 파이 이렇게 이제 바꿀 거라고. 자, 원래 x에 있던 거를 갖다가 t로 바꾸고 다시 원래대로 t로 되돌려, x로 되돌려주는 요 과정을 지금 거치고 있죠. 자, 요거는 헷갈리니까 또 몇 개 같이 해볼 거예요. 자, 이번에 뭐 갖고 한번 해볼 거냐면, 어, 뭐 갖고 한번 해볼까? 그 탄젠트 갖고 한번 해볼까요? 그 이백사십육 번에 아래쪽 보세요. 아래쪽. 이백사십육 번에 어, 이 번 문제 한번 요거 한번 볼게요. 자, 요거 일단은 탄젠트 x 플러스 사분의 파이고 범위가 마이너스 파이부터 파이까지요. 아, 요게 루트 삼이어야 되는 거고. 자, 그러면 우리가 탄젠트가 루트 삼인 게 일단 얼마? 육십 도라고 알고 있지, 그쵸? 육십 도. 어, 그럼 일단은, 어, 그거는 이제 확인만 해놓고 요 안에 보세요. 요게 지금 형태가 간단한가요? 아니면 간단하지 않나요? 여기 지금 간단하지가 않죠. 그랬을 때는 얘를 어떻게 하자고? 얘를 t로 바꾸자고. 이렇게. 어, t로 바꾸세요. 그러면 얘가 탄젠트 t가 루트 삼이라는 소리인데 범위가 안 맞잖아, 그치? 범위가 x 플러스 사분의 파이가 지금 t인 거잖아. 그럼 t로 만들어주려면 사분의 파이만큼 더해줘야 된다는 소리거든? 자, 요거 범위 봐봐. 얘는 사분의 삼 파이, 마이너스 사분의 삼 파이부터 요거는 사분의 오 파이까지라는 범위가 나오겠죠, 그쵸? 어, 이렇게 범위 구해 놓으시고 그려볼게, 내가. 자, 원래 마이너스 파이부터 파이까지면 어떻게 그리냐면 이렇게 그려야 돼. 얘가 요렇게가 여기가 지금 이분의 파이거든. 그럼 얘는 요거 하나, 그 다음에 이렇게 위로 하나, 그 다음 밑에 요거 하나, 이렇게 이렇게 하나 그려줘야 돼. 자, 그리고 나서 루트 삼이니까 여기다 하나 그려봐. 이렇게 루트 삼.
자, 했을 때 요거 각도 한번 잘 보세요, 여러분들. 요거 몇 도일까요, 요거는? 마이너스 백삼십오 도고요. 요거. 어, 요거는 몇 도일까요? 이백이십오 도거든. 어, 이백이십오 도 들어가는지 볼게. 자, 여기 지금 들어가. 요거 몇 도냐면 여기 지금 육십 도야. 들어가 안 들어가 요거? 육십 도 안에 들어가지, 이거. 그치? 그 다음에 여기 찾을 건데 요거 어떻게 찾는다 했지 내가? 탄젠트 주기가 백팔십이니까 좌로 우로 빼라 했지. 자, 요거 빼봐 하면 마이너스 백이십이겠지. 됐어? 어. 그 다음에 혹시 모르니까 또 이것도 확인해보자. 자, 여기서 백팔십 더해봐. 얼마지? 이백사십인데 그 들어가 안 들어가 이거? 안 들어가겠지. 자, 여기서 백팔십 빼봐 이쪽으로 하면 얼마지? 마이너스 삼백인데 안 들어가겠지. 그치? 그러면 답이 두 개란 소리야. 마이너스 백이십 도 하나랑 육십 도 하나랑 이렇게 두 개인데 요거는 삼분의 파이고 요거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 파이겠지. 근데 근데 조심할 거. 지금 이거는 x인가? 요게 답이? 아니라고. 요거 t라고. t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 파이 하나랑 t가 삼분의 파이 하나 있는 거라고. 근데 원래 x대로 되돌려 주려면 이 t가 x 플러스 사분의 파이니까 여기서 사분의 파이를 어떻게 주면 될까? 빼주면 되겠죠. 얘도 사분의 파이를 빼주면 되겠죠. 어, 그렇게 해서 답을 구하시면 이게 이백사십육 번에 이 번이죠. 요게 마이너스 뭐 십이분의 십일 파이, 그 다음에 십이분의 파이 이런 식의 범위가 나오, 아니, 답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찾을 때 t로 바꿔놓고 범위도 t로 바꿔놓고 답을 구한 다음에 다시 얘를 x로 원래대로 되돌려주는 이 과정, 이 과정을 조금 잘 어, 숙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도 한번 해보셔야겠죠. 어, 내가 두 문제 해줬으니까 여러분도 두 문제 한번 해줄게요. 내가 그나마 조금 까다로운 거 해줬으니까 좀 쉬운 거 한번 해보세요. 그 일 번하고 삼 번 있죠. 이백사십육 번에 일 번, 삼 번 이렇게 두 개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한번 해보세요. 자, 일 번은 이제 범위가 약간 독특하죠. 파이까지고 그 다음에 이엑스라고 되어 있고. 자, 요거는 요 상태고 범위가 이제 요거고. 어. 그러면 얘를 이제 t로 바꾸, 바꾸겠지, 그치? 그러면 sin t가 sin t가 이분의 루트 삼일 거 아니에요. 그럼 요것도 t로 바꿔야죠. 두 배 하면 되지. 어, 이건 범위가 간단하다. 두 배만 하시면 영부터 이 파이까지. 그럼 영부터 이 파이까지 범위에서 이분의 루트 삼인 거 찾으란 소리야. 그럼 한번 그려볼까요? 영부터 이 파이까지면 이렇게 한 주기죠. 에서 이분의 루트 삼인 거는 두 개 있겠지, 이렇게. 어, 두 개 있을 거야. 자, 얘는 몇 도일까? 첫 번째 거는 육십 도일 거고, 그 다음에 가운데가 구십 도니까 거리가 삼십이니까 여기 얼마일까? 백이십이 나오겠지. 그치? 그러면 일단 여, 여러분들이 나오는 게 삼분의 파이랑 삼분의 이 파이가 나올 텐데 얘는 x가 아니죠. 요건 t죠, t. 그러면 다시 요걸 어떻게 할까요? x로 환원을 시켜줘야겠죠. 어, t가 x의 두 배니까 x로 돌려주려면 반을 나눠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답은 육분의 파이랑 삼분의 파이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려운 거 해봤고요. 그 다음 다시 좀 더 쉬운 걸로 갈게요. 필수예제 십팔 번 보세요.
자, 십팔 번에 이 차 식꼴이라 되어 있습니다. 우리 아까 전에 이거 했었던 거야. 그 이 차 식꼴 다, 나와 있을 때 썼던 게 요거 썼지 않았니? 사인 제곱하고 코사인 제곱 더했을 때 일인 거 썼잖아. 그거 그대로 쓸 겁니다. 자, 그거 한번 보세요. 방정식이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요거 한번 풀어볼 텐데 보세요. 얘를 이렇게 바꿀 수 있지 않을까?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요거는 이해될까요? 어, 요거 바꾸는 거. 자, 이렇게 바꿔가지고 한번 써볼게요. 쭉. 이 마이너스 이 사인 제곱 플러스 사인 빼기 일은 영. 이렇게 한꺼번에 쫙 다 몰아서 써볼게. 자, 그 다음에 계산의 편의를 위해 전체적으로 마이너스를 다 붙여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여러분들 요거 인수분해 되죠? 어, 그냥 똑같이 해보세요. 이렇게 인수분해 하듯이 하면 어디다 마이너스지? 얘가? 여기 밑에 마이너스 붙이면 되나? 이렇게? 그쵸. 그러면 답이 두 개일걸? 사인이 일 또는 사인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두 개가 나올 거야. 그러면 우리 아까 전에 그 옆에 십육 번에서 찾은 거 있잖아. 그거 똑같이 해주면 돼. 자, 사인이 일이거나 사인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 건데 거기 지금 범위가 영부터 이 파이까지를 했으니까 한 주기 그리세요. 그리고 일인 거 찾아보자. 일인 거 어딨어? 하나밖에 없지 않을까? 일인 거는? 요거 몇 도일까? 일인 거? 구십 도 하나 있겠죠. 그쵸? 구십 도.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 거는 역인데 마이너스 있으면 요거 그냥 그대로 찾지 말고 이분의 일인 거 먼저 찾으라 했었죠. 어, 차근차근 찾아봅시다. 이분의 일인 게 삼십 도가 있을 거고 가운데 구십 대칭이니까 여기는 백오십일 거고 그 다음에 백팔십에 대해서 대칭이면 여기는 이백십이고 요 자리는, 요 자리는 이백칠십에 대칭이니까 육십이니까 삼백삼십 도고 어, 이렇게 대칭으로 찾으시라고. 찾고 나서 답을 그럼 뭐로 써줘야 되나요? 세 개 써주면 돼. 요거 아까 사인이 일인 거, 그 다음에 지금 사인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 거, 이렇게 이제 두 개까지 해가지고 거기도 답 세 개죠. 사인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일 때 육분의 칠 파이, 육분의 십일 파이, 사인이 일일 때 이분의 파이, 이렇게 이제 찾아, 찾아달라는 소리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음, 얘는 아까 했던 거랑 똑같은데 차수만 하나만 올라갔다 생각하면 돼. 오케이? 자, 그럼 여러분도 해봅시다. 어, 어떤 거 해볼 거냐면 그 밑에 있는 거에 오 번하고 육 번 있죠. 이 사인 제곱 나와 있는 거, 그 다음에 탄젠트 x 나와 있는 거 해볼 거고, 힌트를 드리자면 육 번 있죠. 육 번. 이 육 번은 전체적으로 탄젠트 x를 한번 곱해보세요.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밑에 분모가 안 나오니까 전체적으로 탄젠트 x를 곱하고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그래서 오 번, 육 번 두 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해보세요. 자, 일단 그 오 번은 그 사인 제곱이 있고 코사인이 있으니까 요 사인 제곱을 바꿔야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 사인 제곱 마이너스 코사인 마이너스 일은 영인데 얘를 바꿔보시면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으로 바꿀 수 있죠. 그럼 얘가 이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코사인 마이너스 일은 영 이렇게 된다고. 그리고 요거를 전체적으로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이렇게 되겠죠. 잠깐 일이니까 맞나?
이고 잠시만. 뒤에가 일인 거 맞죠? 그쵸? 어, 이고 일, 아, 이 코사인 제곱이구나. 이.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 맞죠? 어, 하고는 영. 자, 그 다음에 요거 인수분해 하실 수가 있겠지. 하면 요쪽에다 마이너스 붙여주면 되고, 이렇게. 그럼 얘는 코사인이 마이너스 일 또는 코사인이 이분의 일인 걸 찾아달라는 소리잖아. 한번 찾아봅시다. 영부터 이 파이까지니까 영부터 이 파이까지 한번 그리세요. 이렇게 하나 그리고 코사인 마이너스 일인 거 여기네. 요 자리. 하나밖에 안 나오죠. 요거 몇 도일까요? 파이 백팔십 도 하나 하나 나올 거고, 그리고 이제 이분의 일인 건 여러분들 잘 알고 있을 텐데 이분의 일인 거 몇 도? 코사인 육십 도 하나 있죠. 육십 도. 어, 근데 요게 가운데 요거에 대해서 대칭이니까 요게 백팔십이니까 거리가 얼마큼 차이나 둘이? 백이십. 그럼 이쪽도 백이십만큼. 그럼 여기는 삼백 도. 그럼 여기는 육분의 아니지 삼분의 파이구나. 삼분의 파이. 그 다음 이쪽은 삼분의 오 파이. 어, 이렇게 해주시면 답은 세 개 나오죠. 삼분의 파이, 파이, 삼분의 오 파이. 이렇게 세 개 나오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육 번 봅시다. 육 번은 내가 탄젠트를 다 곱해보라 했죠. 어, 이제 싹 한번 곱해봅시다. 얘는 탄젠트를 곱하면 탄젠트 제곱 플러스 삼은 이 루트 삼 탄젠트 이렇게 바뀔 텐데, 이렇게 한번 곱해보셨을까요? 전체적으로 다 곱하시는 겁니다. 하고 넘겨봅시다. 이렇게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렇죠? 어, 이렇게 쓰, 쓰시고 나서 얘를 갖다가 이제 그럼 저거를 어떻게 이 루트 삼을 만들까를 살짝 고민을 해보실 텐데, 여러분들이 아마 이런 인수분해는 잘 안 해봤을 것 같은데, 요거 혹시 인수분해 해본 사람 있어요? 이거? 어, 루트 삼하고 루트 삼하고 루트 삼하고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요? 딱. 그쵸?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딱 붙어버리면 되는 거잖아. 삼이 되는 거죠. 어, 그러면 얘는 탄젠트가 루트 삼인 거 찾으면 돼. 어느 범위에서? 영부터 이 파이까지 해서. 그럼 해봅시다. 영부터 이 파이까지는 하나, 둘, 셋 이렇게 찾으면 되는데, 루트 삼은 요, 여기 있겠죠. 우리 루트 삼 몇 도라고 알고 있죠? 탄젠트 육십이라 알고 있죠. 그렇죠? 근데 한 주기만큼 더 가는 거니까 백팔십을 더 하시면 여기는 이백사십 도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 이쪽은 육분의, 아, 삼분의 파이, 그 다음 이쪽은 삼분의 사 파이 이렇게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